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춘식이와 함께 촉촉한 겨울을 귀여운 카카오프렌즈 춘식이 고구마 박스 가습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9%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짱구 부리부리대마왕 가습기로 건조한 계절에도 촉촉함을 유지하세요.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실내 분위기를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24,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맑고 촉촉한 하루를 위한 선물. 아이리버 크리스탈 미니 가습기. 무선, 저소음, 간편 세척으로 언제 어디서든 촉촉함을 더하세요. 무드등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키친아트 렉스 통세척 초음파 가습기 4L 블랙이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25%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간편한 통세척 기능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미로 세척이지 스마트 UV IoT가습기 3세대 MH5000 화이트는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깨끗한 가습과 스마트한 기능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